당신은 오늘 누군가와 진짜 대화를 나눴나요? 그냥 말을 주고받은 게 아니라 정말로 마음이 통했던 순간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하루 종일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지만 진정으로 연결되는 순간은 놀라울 만큼 드뭅니다. 메시지를 수백 개 주고받아도, 회의에서 몇 시간을 함께 있어도, 가족과 같은 공간에 있어도 어딘가 공허함이 남습니다. 20세기의 위대한 철학자 마르틴 부버는 이 공허함의 정체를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혼자 사는 법을 배웠지만 함께 사는 법은 잊어버렸다. 세상은 점점 더 연결되어 있지만 마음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통의 시대에 살지만 대화의 시대에는 살지 않습니다. 부버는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 복잡한 이론이나 추상적인 개념이 아닌 대화를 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질은 고독한 사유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만남 속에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통해 나를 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만 진정한 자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부버의 핵심 사상인 나와 너를 통해 우리가 왜 진정한 관계를 잃어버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진짜 만남을 회복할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 보려 합니다. 만약 당신이 외로움을 느끼거나 관계에서 공허함을 느끼거나 혹은 진정한 연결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이 하나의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부버는 인간의 관계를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나-그것 관계와 나-너 관계입니다. 이 구분은 단순해 보이지만 인간 존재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을 그것으로 대합니다. 우리는 타인을 평가하고 이용하고 판단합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무의식적으로 묻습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우리는 상대방을 분석하고 범주화합니다. 직장에서는 더욱 노골적입니다. 동료는 협업의 대상이고 상사는 평가자이며 부하 직원은 관리 대상입니다. 심지어 친구나 연인 관계에서도 우리는 종종 상대방을 기능으로 바라봅니다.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이 사람은 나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 이 모든 것이 나 그것의 세계입니다. 상대방은 주체가 아니라 객체가 되고 인간은 사물처럼 다뤄집니다. 부버는 이런 관계가 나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나 그것 관계가 필요합니다. 물건을 사고팔고 일을 처리하고 정보를 교환하는 모든 일상적 관계는 나 그것의 영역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모든 관계를 나 그것으로만 대할 때입니다. 인간마저 사물로 대하고 관계마저 거래로 바라볼 때 우리는 진정한 삶을 잃어버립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삶은 너와 마주할 때 시작된다. 나 너의 관계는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수단으로 보지 않는 만남입니다.
평가하지 않고 이용하려 하지 않으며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 상대방은 더 이상 내가 분석하고 이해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나와 함께 존재하는 생명입니다. 인간은 도구가 아니라 존재가 됩니다. 나-너의 관계에서는 온전함이 필요합니다. 나의 일부만을 내어주는 게 아니라 나의 전체가 상대방의 전체와 만납니다. 이것은 강렬한 경험입니다. 누군가의 눈을 진정으로 마주보고 그 사람의 존재 전체를 느끼는 순간. 말이 필요 없어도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만함을 느끼는 순간. 이것이 바로 부버가 말한 진정한 만남입니다. 부버에게 너는 단순한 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존재 전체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친구, 연인, 부모, 아이, 심지어 자연과 신까지. 우리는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깨닫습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만 완성된다. 관계가 끊어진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은 혁명적인 생각입니다. 대부분의 철학은 인간을 독립된 개체로 봅니다. 나라는 주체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타인과의 관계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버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관계가 먼저이고 나는 관계 속에서 태어난다고. 아기가 어머니의 눈을 바라보며 자신을 발견하듯이 우리는 누군가와의 만남을 통해 비로소 나가 됩니다. 존재는 독립된 실체가 아니라 만남의 사건 속에서 태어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가장 소중한 기억들은 모두 관계 속에 있습니다. 어떤 성취나 소유보다 누군가와 함께했던 순간, 진심으로 통했던 대화, 말없이 느꼈던 연결감. 이런 순간들이 우리 삶을 의미 있게 만듭니다. 부버는 이것을 정확히 포착했습니다. 인간의 본질은 나에 있는 게 아니라 사이에 있다고. 나-너의 관계는 조건이 없습니다. 이해받기 위해 노력하지 않아도, 인정받기 위해 꾸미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있는 그대로의 너를 마주하는 것. 이것은 매우 드문 경험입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직장에서의 나, 가족 앞에서의 나, 친구들 앞에서의 나. 각각의 역할에 맞춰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나-너의 만남에서는 가면이 필요 없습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만남이란 영혼이 깨어나는 순간이다. 우리는 누군가를 통해 자신을 새롭게 발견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내가 너에게 영향을 주는 동시에 너 또한 나를 변화시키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통해 더 깊은 자신을 만납니다. 부버는 이런 관계를 살아있는 대화라 불렀습니다. 대화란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서로 울림을 주는 행위입니다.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것은 그 말 속의 존재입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대화란 말이 아니라 존재의 교류다. 우리는 이것을 경험으로 압니다. 때로는 긴 대화보다 짧은 침묵이 더 깊은 소통이 됩니다. 누군가의 눈을 마주칠 때 말보다 깊은 언어를 경험합니다. 그것은 설명되지 않아도 느껴지는 공감, 그저 함께 있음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함께 걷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서로와 연결됩니다. 이것이 부버가 말한 진정한 대화입니다. 하지만 부버는 현대 사회가 나 그것 관계로만 가득하다고 보았습니다. 20세기 초 산업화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인간관계는 점점 더 기능적이고 도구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21세기인 지금 이 경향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데이터로 보고 관계를 기능으로 평가하며 감정을 효율로 계산합니다. 소셜미디어는 이것을 극단으로 밀고 갑니다. 사람들은 좋아요 숫자로 환산되고 친구는 팔로워 수로 측정되며 관계는 알고리즘으로 관리됩니다. 우리는 수백 명과 연결되어 있지만 진정으로 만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사랑조차 상품이 되어 dating 앱에서 swipe로 선택됩니다. 인간은 타인의 눈치를 보며 자신을 포장하고 스스로를 잃어갑니다. 부버는 이 안에서 잃어버린 인간성을 되찾으려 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이 사라진 곳에서 삶은 죽는다. 진정한 삶은 관계의 부활에서 시작된다고. 나너의 만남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인간이 인간으로 존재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기능하는 기계가 될 뿐 살아있는 인간이 아닙니다. 부버에게 너는 단지 인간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연, 예술, 신과도 대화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나무를 바라보며 느끼는 경이, 음악을 들으며 깨어나는 감정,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느끼는 신비감. 이 모든 것이 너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진정으로 경험할 때 그것은 더 이상 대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예술가가 작품을 창조할 때 그는 재료를 도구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것과 대화합니다. 화가는 캔버스와 음악가는 악기와 작가는 언어와 만납니다. 그 만남 속에서 창조가 일어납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모든 만남은 신의 목소리를 품고 있다. 인간이 진정으로 타인을, 자연을, 세계를 만날 때 그 속에는 신성한 순간이 숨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부버는 유대교 신학자이기도 했지만 그의 신개념은 전통적인 종교와는 달랐습니다. 그는 신을 초월적인 존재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신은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살아있는 너였습니다. 신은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와 너 사이에 흐르는 생명의 울림이었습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신은 너와 나 사이의 공간 속에 있다. 즉, 신은 대화 그 자체였습니다. 이것은 혁명적인 신학입니다.
신을 만나기 위해 교회나 성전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진정한 만남이 일어나는 모든 곳에 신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 아이의 눈을 바라볼 때, 친구와 진심으로 대화할 때 그 순간마다 우리는 신성함을 경험합니다. 부버에게 종교는 교리나 의식이 아니라 삶 속에서 일어나는 진정한 만남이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따뜻했지만 결코 낭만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진정한 만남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통이 따릅니다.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면 나의 이기심과 마주해야 합니다. 나의 기대와 욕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것은 내 안의 통제욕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대화는 서로의 다름을 견디는 인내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나와 같기를 바랍니다. 같은 생각, 같은 가치관, 같은 감정. 하지만 부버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서로를 변하게 하지만 서로를 없애지 않는다. 진짜 사랑은 상대방을 나의 틀에 맞추려는 게 아니라 서로의 다름 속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서로의 세계를 지우지 않고 다름 속에서 공존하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타인을 통제하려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연인은 서로를, 친구는 친구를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려 합니다. 하지만 나너의 관계는 그런 통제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자유를 인정하고 그 사람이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부버는 인간의 구원을 관계의 회복에서 보았습니다. 세상은 기술로 발전했지만 관계는 점점 더 메말라갑니다. 우리는 전 세계 누구와도 즉시 연결될 수 있지만 정작 옆에 있는 사람과는 소통하지 못합니다. 부버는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소통의 시대에 살지만 대화의 시대에는 살지 않는다. 소통과 대화는 다릅니다. 소통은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고 대화는 존재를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소통하지만 진정한 대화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메시지를 주고받고 이메일을 쓰고 회의를 하지만 그것들은 대부분 나 그것의 관계입니다. 정보를 교환하고 일을 처리하고 기능을 수행할 뿐입니다. 부버가 말한 대화는 정보가 아니라 존재의 나눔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인간은 다시 살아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누군가와 만날 때 우리는 고립된 개인이 아니라 연결된 존재가 됩니다. 외로움은 사라지고 의미가 생겨나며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오늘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지만 진정한 만남은 드뭅니다. 소셜미디어 속 수백 명의 친구보다 진심으로 나를 이해해주는 단 한 사람의 존재가 더 귀합니다. 부버는 말했습니다. 만남이 인간을 구원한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성공도, 소유도, 인정도 아닙니다. 진정한 만남, 그것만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나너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부버는 거창한 방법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진정으로 귀 기울이는 것. 휴대폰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눈을 마주보는 것. 내 할 말을 준비하는 대신 상대방의 말을 온전히 듣는 것. 가족과 함께 있을 때 그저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함께 있는 것. 아이와 놀아줄 때 의무적으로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 친구를 만날 때 시간을 때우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그 사람과 연결되는 것. 이런 작은 선택들이 나너의 관계를 만듭니다. 부버는 또한 자연과의 만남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인은 자연을 자원으로, 풍경으로, 배경으로만 봅니다. 하지만 나무를 진정으로 바라볼 때, 바람을 온몸으로 느낄 때, 새소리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자연과 나너의 관계를 맺습니다. 그 순간 자연은 더 이상 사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예술과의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을 감상할 때 단순히 아는 척하거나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 작품이 내게 말하는 것을 듣는 것. 음악을 들을 때 배경음악으로 흘려듣는 게 아니라 온전히 그 음악 속으로 들어가는 것. 이런 순간들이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삶이란 결국 만남의 연속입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바라보고 나의 진심을 내어주는 순간, 그곳에서 인간은 다시 인간이 됩니다. 부버의 철학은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삶의 지혜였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관계를 회복하라고. 진정한 만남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 만남 속에서 당신은 당신 자신을 발견할 것이라고. 오늘 당신의 하루에도 작은 만남 하나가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눈을 진심으로 마주보고 그 사람의 존재를 온전히 느끼는 순간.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통하는 순간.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만함을 느끼는 순간. 그 만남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고 당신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길 바랍니다. 나는 너를 통해 나를 안다. 이 말은 부버의 철학이자 인간 존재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통해 완성됩니다. 관계 속에서 인간은 다시 태어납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만날 때 당신은 더 이상 고립된 섬이 아니라 생명의 흐름 속에 있는 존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철학의 여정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